Good morning. 제가 달팽이랑 놀고 있어요.
아, 나왔다.
나왔어?
나요.
물 좀 줄까?
물 아까 축축축 비어나가지고 쭈르륵 했어. 그래서 나온 거야.
했어? 아, 달팽이는 물 좋아하니까 물 많이 주자.
근데 얘는 물을 조금 줬거든. 그래서 안 나와서 계속해.
아, 네, 아까 8시쯤 일어나서 내려왔는데, 네, 오늘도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늦잠을 잔 이유는 오늘도 완전 초간단 5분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 진짜 맛있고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도시락 메뉴예요. 네, 바로 오늘 메뉴는 에그 샌드위치입니다. 또다시 등장한 브리오슈 빵이죠. 요게 이제 모닝빵 종류도 있어요. 이렇게 모닝빵도 나와서 오늘은 이 모닝빵으로 만드는 에그 샌드위치를 준비해 볼 거고요. 삶은 계란은 어제 다 삶아서 이렇게 봉투 안에 보관해 놨습니다. 에그 샌드위치를 좋아해서 많이 다양한 레시피로 먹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흰자, 노른자 따로 분리해가지고 흰자를 찹해서 노른자만 따로 마요네즈에 이렇게 버무리는 것도 해보고 했는데 그냥 간단하게 제일 좋더라고요. 맛도 비슷하고. 그래서 그냥 노른자랑 흰자랑 다 넣고 이 봉투 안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입구를 막아서 그냥 막 눌러주세요. 그릇에 찹하는 방법도 해보고 했는데 나중에 이렇게 이거를 한 다음에 입구를 잘라서 뜰처럼 싸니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봉투 안에 넣고 으깨보겠습니다. 네, 계란 흰자랑 노른자랑 이렇게 으깨준 다음에 이제 마요네즈 3스푼, 우리 솔지가 하는 요리 마요네즈 3스푼, 뜨거워. 네. 그 다음에 이제 소금 조금.
몇 스푼? 한 스푼?
소금은 조금. 이렇게 뿌리는 정도. 네. 그 다음에 설탕 좀 들어가는데 저희는 꿀을 좀 넣겠습니다.
내가
응.
이렇게. 그리고 섞을 거예요?
네. 이거 비빌 건데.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 됐다. 네, 조금만 넣을게요. 아이들 먹으니까. 네, 이러고 또 비벼줍니다. 이렇게 모닝빵 이렇게 덩어리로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하나씩 분리해 줄게요. 우리 솔지 요리사님.
1, 2,
하고 이게 칼집이 없어서 반 칼집을 내줄 거예요. 제가 에그 샌드위치는 많은 레시피로 먹어봤는데 제일 맛있고 달달하게 먹는 방법은 요 빵 면에 한쪽 면은 마요네즈, 한쪽 면은 딸기잼을 발라줘요. 그리고 이제 에그 요 만든 거를 이렇게 짜줍니다. 자, 솔지가 해볼까?
네.
한쪽 면은 마요네즈 넣고 이렇게 펴발라줘. 그리고 또 한쪽 면은 딸기잼 발라줍니다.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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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잘 만드네. 우리 솔지가 엄마 많이 도와주네.
나나나.
맞아? 과자는 없어 우리. 이거 계란.
아,
계란은 샌드위치 만들어줄게. 그 다음에는 요 있죠? 요 봉투 안에 들은 이거를 요 끝에를 잘라줘요. 잘랐어요.
내가 하고 싶은데.
그 다음에 이렇게 짜주면 모양이 이쁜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거꾸로였네. 짜잔! 네, 이렇게 해서 이쁜 에그 샌드위치, 맛있는 에그 샌드위치가 완성됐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해서 또 만들어 볼 거예요.
내꺼.
맛평가 좀 해주세요.
맛있어요. 한 입에 그냥 쏙 들어가는 맛있어요.
또 해드려요?
네.
리필 추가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완전 초간단 도시락이고요. 요거 에그 샌드위치는 제 생각에는 완전 완벽한 단탄지 메뉴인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빵에 탄수화물, 그리고 계란에 단백질, 그리고 마요네즈에 지방까지 완전 완벽한 단탄지 메뉴입니다. 간단하게 과자랑 간식 같은 걸 챙겨주고 시원한 요거트까지 넣어줬습니다. 오늘은 완전 5분 초간단 도시락 메뉴였습니다. 올리비아, 바이! 솔지가 요즘에 그리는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림 그리는 거 이거 하나 사고, 저는 진짜 이게 필요합니다. 한 달 계획표.
계획해서 안 하는 거. 캘린더. 캘린더를 사야 되는데 여기는 공책 종류가 진짜 다양해요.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다. 진짜 너무 예쁘네요. 지우개랑 뭐 되게 다양합니다. 너무 귀여워 이것도. 하리보 파이즈. 화이트보드가 집에 있어가지고 지우개도 하나 사야겠어. 지금 이게 2,000원이니까 너무 좋다. 캘린더. 이런 미니 캘린더도 있다. 2,000원, 1불 50. 탁자 캘린더. 지금 이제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아서 다이어리가 다 나왔네요. 다이어리가 다 이쁘다. 다이어리가 이렇게 있고, 예쁘다. 지금 다이어리는 맨날 사면 안 써서 이런 캘린더가 필요합니다. 이것도 너무 괜찮다. 깔끔하다. 이것도 지금 가격이 3,000원. 너무 괜찮은데요? 좀 작은 사이즈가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똑같이 2불 50. 이것도 괜찮고. 여기는 이제 애들 스티커 이런 거. 근데 이거 타투 하나 사려고요. 첫째 딸 이런 거 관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타투 만드는 거 4,000원 정도 하네요. 이거 하나 사고, 노아는 이거. 노아 요즘에 이 파워패트롤에 완전 꽂혀가지고 학교 끝나고 이거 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또 노아 있는데.
아, 다른 노아? 너네 반에? 맞아, 노아 2명이래.
와요. 노아가 울렸다.
그 노아가
나랑 엄마 울렸다.
근데 노아야, 너는 언제 엄마가 보고 싶어?
엄마 계속 생각나.
엄마 계속 생각나? 그래서 오늘은 눈물 툭툭은 안 하고?
조금 했다.
울지 마, 노아야. 알겠지? 엄마는 항상 3시에 데리러 오니까. 엄마는 항상 3시에 저기서 서 있잖아.
엄마 왜 빨리 가야 와?
엄마 왜 빨리 데려와?
응.
노아 보고 싶어서. 제일 1등으로 와. 다 엄마들 중에 제일 1등으로 와. <laughs> 그러니까 노아 울지 말고 씩씩하게 있어.
아직도 이거?
이거? 이거 우리 맨날 가는 마트 푸드베이지. 달라라마 옆에 있는 거. 아, 그 자동차 카트 있는데.